안녕하세요. 몰래보는 LOOK TV. 오늘은 저희가 넷플릭스 1위, 미국에서 1위, 바로 러브 이즈 블라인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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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이거 되게 강추하는 거거든요. 되게 재밌고 리얼이에요. 와, 손 뗄 수가 없어.
설레죠?
밤새고 봤어요, 계속.
그러니까 처음에는 약간 이게 뭐야 하면서 클릭하는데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이러면서 이제 계속 보게 돼.
뭐야 했는데 되게 재밌어.
네.
결론은 연애 실험이라고 해서 모르는 남녀가 3일 만에 프로포즈를 할 수 있도록 계속 대화를 하는 거야. 얼굴 이런 거 하나도 안 보고 어떤 인종인지 학벌, 뭐 배경, 그 사람에 대한 선입견 없이 그냥 단지 얘기, 목소리 하나만으로 대화를 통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고 내 짝을 찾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목소리만.
결론은 금사빠 프로그램.
금사빠 가능해요?
네. <laughs> 난 금사빠야.
금사빠? 이거는 그냥 우리끼리 하는 얘기니까 뭐 유부녀다 이런 걸 떠나서 금사빠가 가능하냐 안 하냐. 가능해요.
하지.
하죠.
그래서 3일 동안 서로에 대해서 얼굴을 안 보고 대화만 통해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 남자가 여자한테 청혼을 할지. 그래서 이제 커플이 이루어지고 바로 결혼식을 하지 않고 약혼처럼 그렇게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그 멕시코로 다 같이 Will you marry me?
Will you marry me?
이거 해요. 해가지고 다 같이 신혼여행을 가요. 몇 쌍이서. 근데 칸쿤 가봤잖아요.
칸쿤으로 가더라. 저 신혼여행 칸쿤으로 갔었잖아요.
되게 좋다면서요?
네, 엄청 좋아요. 강추.
강추. 갑자기 칸쿤 강추.
그래서 둘이 첫날 밤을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내려와서 모두 공개를 하는 거죠, 얼굴을.
그래서 내려와서 로비에서 다 같이, 그쵸? 그렇죠. 그렇게 됐을 때 내가 과연 흔들리냐? 그러니까, 그쵸.
아, 그거를 보는 거군요.
왜냐하면은 대부분 자기가 잘 맞는 선택을 했다고 생각하고 이제 결혼을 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신혼여행까지 가고.
네. 네.
근데 내가 흔들렸던 그 애가 저기에 서 있는 거야. 저런 외모, 저런 키, 저런 몸짓, 이런 게 내 스타일이야.
근데
내 감정이 흔들리는 거야. 아, 어땠어요?
그거를 이제 보는 거.
커플을 보면서?
저는 제일 인상 깊었던 커플은 일단 제가 가장 좋아했던 그런 스타일은 외적으로는 바넷.
바네시.
바넷. 가장 너무 아름다웠던 커플은 캐메론이랑 로렌.
캐메론이랑 로렌.
근데 거기서 가만히 보면요, 제가 이 생각을 했어요. 소리만 들으면서 외모를 추정할 수 있다. 외모가 느껴진다. 느껴져요?
네.
그거를 가장 현실화시킨 커플이 저는 카메론이랑 로렌 커플인 것 같거든요. 목소리를 들으면서 되게 외모 형상화를 잘 시킨 커플. 그래서 그 두 커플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근데 그 카메론이 로렌을 만나기 전에 어떤 다른 여자랑 만나면서 다른 여자가 카메론한테 이런 질문을 했어요. 뭐 강아지 좋아하냐? 너는 절대 강아지를 데리고 잘 수 있냐? 거기서 카메론이 아, 쟤 되게 똑바른 애구나. 카메론이 이제 인터뷰를 하는데 그래요. 아니, 내 여자, 내 남자를 찾으러 와서 어떻게 그런 질문을 하는지 자기는 이해할 수 없다.
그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
그쵸. 그 사람에 대한 질문을 해야지 여기서 강아지 얘기가 왜 나오냐. 사람을 볼 때 그 포인트를 아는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저 사람 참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론한테 반했죠.
그쵸. 변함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런 사람은.
맞아. 뭔가 되게 진중해 보이고.
왜 그런 사람 있잖아요. 연애와 연애 전후가 되게 다른 사람.
다른 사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우리가 마크 제시카 할 말 많죠.
네. 마크 제시카.
그 제시카 안티팬 엄청 많아요. 왜냐면 목소리 들으면 알지. 우리가 들어도 되게 약간 토나. <laughs> 제시카 목소리가 약간 이래. Hey baby.
제시카가 이거 볼 일 없겠지?
제시카 hi.
아니 제시카. 근데 이거 헐리우드에서 볼 수도 있어.
<laughs> 제시카는 진짜 너무 가식적이야.
어.
제시카 항상 술 되게 많이 먹는 거 알아요? 항상 취해 있고.
맞아.
어쨌든 배우자를 선택할 때 너무 알코올에 의존하는 사람을 만나면 안 돼. 제시카 no no.
근데 그 제시카의 행동이 이해는 가요. 처음에 마크한테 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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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랬잖아요.
반해.
바넷으로 약간 기울었어. 이 심리는 제가 봤을 때는 커플이 되기 위해서 마크를 잡아놨던 거야. 근데 바넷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매력 있어. 그리고 이거 날 좋아해. 괜찮을 것 같아. 되게 인기남이야. 마크는 say goodbye 하고 가려고 하는데 그나마 내가 여기서 커플이 돼야 되니까
가식적으로 마크한테 달려가잖아.
그 여자의 심리는 알겠는데 좀 별로야.
불쌍했어. 그치. 자기 체면 차리려고 약간 억지로 선택한 거잖아요. 그래서 나는 마크 보면서 되게 짠하다 리뷰를 봤는데 모든 사람들이 오히려 너무 고맙다.
그쵸?
제시카가 마크 선택 안 해서 마크같이 착하고 진실된 애가 오히려 제시카같이 가식적인 애랑 만나면 이제 인생이 힘들 것이다. 근데 그게 되게 신기한 게 관점이 똑같다. 다 그렇게 생각했어. 모든 사람들이 제시카가 왜 저래? 왜 갑자기 바넷한테 저래?
보면서 어떻게 생각했어요? 바넷이 넘어갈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니 은근히 안 넘어가더라고. 약간 표정 보면 알잖아. 자르더라고. 제시카가 이렇게 자꾸 꼬시려고 할 때마다
저는 바넷도 살짝 흔들리긴 했어요.
어, 아, 어, 어.
심하게는 아니고 생각은 해봤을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의식한 거예요, 대중을.
그치.
거기서 이제 이성을 찾아야지. 우린 동물이 아니잖아요.
그치. 어. 이제 아, 콧물 났어.
<laughs> 동물. 넘어가지 않는 거. 그런 거는 아주 박수. 바넷 박수.
잘했어.
바넷 잘했어.
Good job.
됐어.
<laughs>
근데 저 그 얘기 해보고 싶어요. 바넷의 태도.
음,
처음에 포드에서 여자들을 선택할 때 바넷이 3명 갖고 선택했잖아요.
음. 내가 만약에 그 여자라면 되게 기분 나쁠 것 같아. 내가 그런, 어, 그치.
어장 속의 물고기라면.
왜냐하면은 당연히 나는 얘만 생각하는데 세 명을 가지고 계산하고 있는 거잖아, 어쨌든.
그치. 결국에는 엠버를 선택을 했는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그들이 막 얘기를 하면서 결국에는 이제 가장 큰 그 포션은 목소리. 그쵸?
음,
목소리를 갖고 얘기하면서 바넷이 막 제시카한테 제시카 목소리 되게 섹시하다.
어, 맞아, 맞아.
또 엠버랑 얘기하면서는 엠버 목소리가 되게 이렇게 톡톡 튀죠.
돼지 소리 내고 웃다가.
나 그 얘기 하려고 했어. 콧소리.
아, 너무 싫었어, 근데 솔직히. 너무 심해.
근데 그거 남자 되게 좋아해요.
아, 진짜?
그러니까 일부러 내서 막 좋아하는 게 아니라 되게 귀여워해.
이거?
남자들이
그러면 침 흘리고 이런 콧물 흘리고 이런 거?
<laughs> 예쁜 사람이 그럼 되게 귀여워한다.
아, 아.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그런 어떤 콧소리 매력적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어떤 귀여움에 끌렸던 거죠. 남자들은 결국에는 편한 여자를 선택한다. 엠버한테 그랬잖아요. 엠버랑 있을 때는 되게 편하다, 즐겁다. 남자들은 있잖아요. 연애를 하다가도
난쟁아, 잘 들어봐.
결국에는 편한 여자를 선택한다.
아, 참고할게요.
응.
난 왜 진짜 편한데? 난 너무 편했나 봐.
너무 편한 거 아니야?
너무 편해. 아, 좀 못해줘야겠어.
너무 편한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이 프로를 보면서 되게 생각이 많아졌는데 결국은 연애는 목소리, 이미지 이런 것들이 끌려야 되고 막판에 데미안이랑 지지 커플이 있어요.
네.
저는 꼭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당연히 봤는데 데미안이 배신하거든요. 그러니까 배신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선택을 안 해요, 지지를.
어떻게 보면 배신이지 근데.
슬퍼해.
나 같으면은 남자 그렇게까지 했으면 당연히 나를 선택할 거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 저는 또 이걸 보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 저기 데미안이 지지한테 한번 경고를 날렸잖아요.
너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어,
나 떠날 수 있어. 남자가 떠나면 진짜 무서운 거 알죠?
어, 또, 어.
남자는 뒤도 돌아보지 마요.
<laughs>
버려! 얘기 또 해주고 싶어요. 제시카가 마크의 목소리를 듣고 어떤 캐릭터를 그렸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보이스만 듣고 굉장히 좋은 이미지를 쌓았겠죠? 막상 딱 만났어.
근데 그게 아니야.
근데 그쵸. 그런 이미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시카가 사람들한테 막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때의 이미지와 지금 현재 이미지와 결합시키려고 나 되게 노력 중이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어,
근데 우리가 예전에 막 소개팅이나 처음에 이제 전화로 보고 인사를 하잖아요.
어, 어.
그죠? 뭐 언제 봬요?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아, 왜? Gotcha, bitch. 왜 나만, 왜 이상한 유부녀만 들어?
아니, 맞아, 했어, 했어.
어? 목소리 되게 괜찮다. 그러면은 서로 기대를 하게 되잖아.
어, 이미지가. 음.
만났어.
음.
어디세요? 어디세요? 했는데 전화기 들고 있는 사람 찾아.
어, 했는데 아니야.
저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아니야.
딴 여자한테 안겨.
아니야.
아니야.
끝난 거지. 그냥 맛있게 밥 먹고 오는 거지.
그쵸.
응. 버려! 네, 진짜 3일 만에 engage 해가지고 그런 게 가능할까?
음. 나는 솔직히 가능하다고 생각해. 왜냐면 금사빠니까 나는. 남자는 잘 모르겠어. 왜냐면 남자는 좀 변할 수 있을 것 같아.
남자는 금사빠 했다가 쓱.
했다가 쓱 빨리 이게 없어지는 것 같아.
아, 그럼.
여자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라고 해야 되나? 난 계속 좋은데. 걔 미쳤지. 미친 사랑꾼이야.
<laughs> 그러면은 이 멤버들 중에 한 명을 선택해라.
어. 응.
그러면은 누가 제일 이상형이에요?
솔직히 생긴 외모적으로 난 반해.
그럼 전체 토탈 점수로.
그냥 처음과 끝까지. 얼굴 보고 그냥 결정. 반해.
반해.
너! 미친 사랑꾼이야.
또 하나 좋았던 거는 굉장히 우리가 책 속에서 배우는 영어, 유튜브에서 배우는 이런 영어랑 굉장히 다르게 그 실생활에서 미국 사람들이 이런 영어 표현을 쓰는구나라는 게 되게 다르더라고요 또.
음, 음, 재미, 음,
그래서 그런 영어 표현들 배우시고 뭐 공부하시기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라라쌤 뭐 한 가지만 알려주세요.
음,
보통 우리 뭐 What do you think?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어, 어.
근데 피규어 아웃이라는 표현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
아, 되게 한국 사람들은 직설적으로 문장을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생각하면 think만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 가지를 사용해서 충분히 다양한 표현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영어 자소서 혹은 영어 면접을 볼 때 이러이렇게 생각합니다.
보면서 영어 공부. 음, 그렇죠. 너무 딱딱하게.
think라는 표현보다는 이런 표현을 쓰는 게 더 고급 어휘일 수 있다.
Figure it out. <laughs> Figure out 많이 써요. 고급?
영어도 굉장히 군살을 빼더라고요.
맞아.
네.
영어도 길게 하면은 오히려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쉽게 쉽게 말하는 게 더 중요하다. 이거를 꼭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Love is Blind로 우리가 연애 실험 과연 할 수 있을 이런 내용으로 얘기를 해봤는데 아직 안 보셨다면 영어 공부할 겸 부담 없이 볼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 넷플릭스에서 한번 보시고 공감하셨으면 또 이제 댓글 예쁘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무엇보다도 목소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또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남녀 간의 심리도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